스코틀랜드의 무도회에서 영국 여왕을 어느 부부가 만났대요. 그런데 그 여왕의 가족이 자기 집에 차를 마시러 가고 오고 싶다는 그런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내는 왕실 손님을 접대하는 일에 마음이 들떠서 집안을 청소하고 준비를 시작했는데, 왕실 가족이 도착하기 전에 그분은 떨리는 마음으로 식탁에 놓을 꽃을 따러 정원에 나왔답니다. 그때 문득 하나님이 생각이 나면서 왕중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자기와 매일 함께 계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즉시 그분은 마음의 평온을 찾았대요. 그러면서 혼자서 그래, 그죠? 그분은 여왕일 따름인데, 그죠? 이렇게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분의 말이 맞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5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 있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인종이나 사회적 계층이나 또는 성별의 차이 같은 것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이 부분은 여왕과 함께 아주 특별한 식사를 하긴 했지만은 우리가 앞으로 영국의 여왕의 초청을 받는 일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왕중의 왕이신 예수님과 매 순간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생각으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알므로써 함께 연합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도 우리를 기쁘게 합니다. 이런 진리를 깨닫고 붙들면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오늘 살게 될까요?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초대할 수 있을까요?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몸을 낮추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맞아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